예, 전국에 계신 파란천사 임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정말 좋은 날입니다. 아, 제가 평소에 존경하고 항상 이 사회복지를 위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우리 권기학 교수님께서 어, 저희 재단의 또 이사님으로 함께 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아, 이 또 오늘 취임하시는 우리 권기학 이사님께 축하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권기학 교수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이제 뭐 오늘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님으로 취임을 하셨으니까 이제 우리 임원님들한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권기학입니다. 네. 네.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임원님들. 어, 세종대학교 어, 권기학입니다. 지금은 컴퓨터공학을 어, 전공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사회복지 쪽에 나름 뜻이 있어 열심히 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어, 송창익 이사장님을 뵙게 돼서 어, 새로운 뜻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여하튼 반갑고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저는 우리 이사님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습니다.
아, 항상합니다.
네. <laughs> 예, 사실은 참 우리 권기학 이사님하고는 저하고 좀 특별한 인연이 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저희 우리 파란천사 임원 여러분, 사실은 어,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저희들이 기업에서 어, 물품을 기부받고 이러면은 어, 정말 이 어, 필요한 사람들에게 배포되기 전까지 저희들이 보관해야 될 이 창고가 상당히 고민이었는데, 다행히 우리 권기학 교수님께서 어, 포천에 이래 창고를 가지고 계셔서 우리 그쪽에 이제 도움을 받고 저희들이 물품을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연으로 해서 뵙게 됐는데, 제가 뵙고 또 교류를 하다 보니까 다른 임대인하고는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실제 우리 교수님께서 창고비도 많이 절감해 주시고 이렇게 도와주셔서, 아, 이런 귀하신 분이라면은 아, 우리 재단에 같이 나아갈 이사님으로 모시면은 정말 좋겠다 해서 아, 임원회의를 거쳐서 오늘 이렇게 이사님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권기학 이사님께서 저희 재단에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우리 권기학 이사님, 우리 앞으로 이제 재단에 어떻게 도우실 건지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네.
<laughs> 예.
뭐, 아직은 처음이라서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재단이 발전하고 또 우리나라의 많은 복지의 선도가 될 수 있도록 뒤에서 밑거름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컴퓨터 아이티 쪽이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쪽으로 그럼 세종대에서 계속 근무를 하셨나요?
네. 아, 예, 세종대에서 한 십 년간 되고, 그 이전에는 기업에서 이 국가정보화 쪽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예, 예, 네,
예를 들어서 아, 국세청의 뭐 홈택스라든가 그 다음에 정부이십사 이런 시스템을 구축했고, 사회보장정보원 시스템 이런 것들도 잘 알고 있고, 아이티 분야 쪽은 예, 상대적으로 잘 알고 있다고 그렇게 판단 들고, 아, 새생명복지재단의 아이티 관련 부분 쪽 아니면은 그런 홍보 부분 쪽, 아이티 홍보 부분 쪽에 있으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예, 음, 음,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 우리가 통상 이래 국민들이 쓰고 있는 홈택스, 그 뭐 모든 국민들이 사업하는 국민들이 다 쓰고 이러니까 그걸 그럼 우리 교수님께서 만들 때 참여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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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회사가 이제, 어, 그 당시 이제 엘지 씨엔에스인데 엘지 씨엔에스가 삼성 에스디에스와 일부를 만들었고, 정부 이십사도 역시 엘지 씨엔에스가 만들었고, 그럴 때 한 구성원으로서 참석을 했었습니다.
예. 네. 음, 예. 음, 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국가의 정보화라든가 아니면 어떠한 단체의 아, 정보 시스템, 그 다음 전산 시스템은 상대적으로 잘 알고 있고, 최근에는 학생들에게 인공지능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빅데이터하고 그렇습니다.
아유, 제가 인공지능에도 관심이 많고 또 사실 우리 복지를 해나가는데 앞으로 모든 것이 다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으로 우리 교수님 또 재단 이사님으로서 많이 좀 어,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특별하게 또 우리 이사님께서는 지금 교수님이시면서도 사회복지학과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네.
아, 제가 컴퓨터공학을 계속 전공해서 그쪽에 이제 박사까지를 받고, 어, 기업에서 한 삼십 년 가까이 근무를 하다가 학교로 간 지가 십 년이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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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와중에 주위에서 이제 편찮으신 어르신들, 그 다음에 뭐 양로원도 알아보시고 이래서 어, 치매도 있으시고 해서 어, 사회복지 쪽에 관심을 갖게 돼서 지금 대학원에서 어, 지금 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아, 금년 말이면은 대학원 무사히 졸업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사회복지사도 이제 자격증이 되고 일 급도 도전해보고 또 사회복지 쪽에 더더욱 관심을 가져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아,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우리 이사님 가운데서 또 사회복지학과의 공부를 직접 하시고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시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예, 저희들 많이 좀 이래 도와주시고, 지난번에 우리 또 이사님께서 지금 수업하고 계시는 그 담당 교수님 저한테 한번 연결해 주셨죠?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어, 그분은 어, 그 눈이 보이지 않은 시력 장애인이신데 아, 대학원에서 직접 공부를 하시고 미국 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지금은 세종대에서 교수님을 하고 계신 장애를 가지신 교수님인데 인품이 특히 훌륭하시고 한국의 어, 장애를 위해서, 장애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 그런 교수님이시고, 또한 아마 새생명복지재단에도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지원을 해줄 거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아니, 지난번에 통화를 했을 때 저도 상당히 감명이 깊었던 게, 사실 이래 이 교수님 이러면은 대부분 다 어, 우리가 신체 장애를 가진 분은 생각을 안 하는데, 저는 시각 장애인으로서 어, 학생들을 또 양성하고 교육을 한다는 것에 제가 상당히 또 감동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런 귀한 교수님도 저희 새생명재단에 함께 참여하는 모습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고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유. <laughs> 예, 하여튼 우리 이사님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제가 오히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새생명복지재단 관계자 모든 분들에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파란천사 임원 여러분, 우리 새로운 또 천군만마로 우리 권기학 이사님께서 취임하셨습니다. 우리 함께해서 대한민국의 빈곤계층을 완전히 회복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